자, 삼 단원 나눗셈 같이 공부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세 번째 주제죠. 나눗셈의 활용입니다. 자, 교재는 육십육 페이지 그리고 육십칠 페이지네요. 자, 나눗셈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어, 나눗셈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나눗셈은 어떤 의미로 사용하고 어떤 기호를 쓰는지 친구들이 공부했는데요. 그러한 어떠한 기본적인 어, 개념을 가지고 적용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농장에 있는 소의 다리는 다리를 세어보았더니 모두 스물네 개였습니다. 농장에 있는 소는 몇 마리일까요? 자, 소는 다리가 네 개죠. 자, 소는 다리가 네 개가 있으니까요. 자, 소 한 마리면 자, 마리수 그리고 다리의 개수, 다리수. 간단하게 갈비살 표를 해도 되겠네요. 자, 한 마리가 있으면 소는 다리는 네 개, 두 마리가 있으면 또 네 개니까 여덟 개, 또 세 개가 있, 세 마리가 있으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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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십이 이렇게 세 번이면 규칙이죠. 자, 이렇게 보면 그러면 스물네 개가 있으려면 자, 몇 마리일까요? 이런 거네요. 자, 그럼 한 마리가 마다 네 개니까 두 마리면 사, 이는 팔, 세 마리면 사, 삼, 십이. 그럼 몇 마리가 여섯, 스물네 개일까요? 사, 얼마, 이십사 이런 문제가 되겠죠? 사, 육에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답은 그래서 여섯 마리 이렇게 되겠네요. 자, 자, 그러니까 자, 이걸 바로 나눗셈 기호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스물네 개인데 한 마리에 네 개, 한 마리에 또 네 개, 한 마리에 네 개 몇 번 해야 되나요? 여섯 번이죠. 여섯 번. 자, 여섯 번. 자, 그래서 스물네 개인데 자, 네 개씩, 네 개씩 반복해서 빼가는 게 바로 반복된 뺄셈을 편리하는 게 하는 게 바로 나눗셈이었죠. 자, 이십사 나누기 자, 네 개씩이죠. 사. 자, 그러면 몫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네 번씩, 네 개씩, 네 개씩 빼면 몇 번 만에 뺄 수 있을까? 또는 네 개씩, 네 개씩, 네 개씩 몇 묶음과 같을까? 스물네 개는. 자, 네 개씩, 네 개씩 몇 번 만에 사, 육에 이십사, 여섯 번 만에 뺄 수 있고요. 네 개씩, 네 개씩, 스물네 개를 네 개씩 묶음으로 본다면 여섯 묶음이다. 이렇게. 자, 이십사 나누기 사는 자, 몫을 구하는 방법은 결국은 곱셈이죠. 사, 육에 이십사. 자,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이 번도 볼까요? 세발 자전거의 바퀴를 세어보았더니 모두 열다섯 개였어요. 자, 세발 자전거는 몇 대 있을까요? 자, 바퀴는 세발 자전거니까 바퀴는 세 개짜리죠? 자, 그러면 한 대 있으면 세 개. 자, 열다섯 개가 돼야 되는데 한 대 있으면 세 개, 두 대 있으면 세 개 더하기 세 개, 세 대 있으면 세 개 더하기 세 개. 몇 번? 십오니까 세 개씩 몇 번? 삼 얼마 십오? 삼, 오, 십오죠? 다섯 번 있는 거가 되겠죠. 따라서 열다섯 개인데 세 개씩 세 개씩 자, 다섯 번을 빼주면 영. 그래서 자, 십오. 반복된 뺄셈이 바로 나눗셈이죠. 십오 나누기 삼. 자, 몫은 바로 몇 번 만에 뺐을까? 다섯 번 만에 뺐죠. 또는 열다섯 개인데 세 개씩 세 개씩 묶음을 만들면 몇 묶음이 될까? 삼 얼마 십오, 삼, 오, 십오. 다섯 번 묶음이 되겠네요. 다섯 개. 이렇게 헤아릴 수 있죠. 따라서 자, 세발 자전거는 다섯 대가 있군요. 자, 삼 번 볼게요. 자, 민지가 일주일 동안 사십이 쪽짜리 책을 모두 읽으려고 합니다. 자, 매일 같은 쪽수씩 읽는다면 하루에 몇 쪽씩 읽어야 될까요? 자, 일주일 동안이죠? 일주일 동안. 자, 일주일은 며칠인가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자, 일주일은 칠 일이죠? 자, 칠 일 동안 읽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요. 자, 사십이 쪽을 읽어가는데요. 하루에 자, 몇 쪽씩 읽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칠 일씩이죠? 일주일 동안. 하루에 몇 쪽 모르는데 동그라미라고 할까요? 하루에 동그라미 쪽씩. 자, 동그라미 하루에 동그라미, 동그라미 읽고 또 하루에 동그라미 읽고 하루에 동그라미 읽고 몇 번? 일곱 번. 자, 칠 일 일곱 번. 하루에 몇 쪽씩 동그라미 쪽씩 일곱 번 읽어서 사십이 쪽을 다 읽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반복된 뺄셈은 바로 나눗셈이죠. 그러면 일곱 번씩 몇 번이 사십이 쪽이 돼야 될까요? 칠 얼마 사십이, 칠, 육에 사십이. 자, 동그라미는 육 쪽이라는 걸 알겠네요. 자, 육 쪽. 자, 이걸 그림을 그려서 그림처럼 나타내서 풀었지만 나눗셈식은 바로 뭔가요? 자, 반복해서 빼가는 건 나눗셈. 사십이. 자, 여기서는 어, 육씩, 육씩 일곱 번 뺐다고 하는데도 거꾸로 해도 돼요. 왜냐하면 결과가 칠이 나와야 되니까 칠씩, 자, 칠, 칠로 나누어서 몫이 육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왜냐하면 육, 칠에 사십이도 되지만 칠, 육에 사십이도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일, 구, 칠로 나누어서 육이 됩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육으로 나누어서 칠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답이 육이 내야 되기 때문에 육이 돼야 되기 때문에 칠로 나누어서 육이 됩니다. 이렇게 자, 적어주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자, 사 번 문제 같이 읽어볼게요. 자, 대변의 길이의 합이 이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한 변은 몇 센티미터일까요? 자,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도 같고 네 각의 크기도 같죠. 자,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도 같고 네 각의 크기도 같아요. 자, 변만 먼저 나타내 볼까요? 네 변의 길이야. 변의 길이 물어봤으니까. 그럼 한 변의 길이를 모르니까 동그라미 센티미터라고 하면, 자, 동그라미 한 변, 한 변, 네 번 더해야 되죠. 똑같은 걸 네 번 더했으니까 곱하기 사는 이십이 되겠네요. 사 얼마 이십, 사, 오, 이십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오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그런데 모르는 걸, 자, 곱하는데 곱하는 수를 모르는데 결과가 이십 나와 있죠? 이럴 땐 거꾸로 계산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십에서 사를 곱했으니까 사를 나누어서 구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나누어서 몫을 찾는 거는 나누는 수에, 자, 얼마를, 자, 나누어지는 이십을 만드는 수를 찾으면 되는 거니까요. 자, 사 곱셈 사, 오, 이십 이렇게 나누는 수의 몫을 곱하는 방법으로, 자, 나눗셈을 표현을 했지만, 자, 우리가, 어, 몫을 구하는 과정에서는 이렇게, 자, 반복 뺄셈인데 빼는 수가 몇 번 뺐니? 얼마큼 뺐니? 할 땐 이렇게, 자, 빼는 수만큼 더해주는 곱셈을 거꾸로 생각해주면 되겠죠. 사, 오, 이십 이렇게 곱셈을 생각해서, 자, 몫을 구할 수가 있지요. 자, 오 번도 볼게요. 자, 가로가 오 센티미터이고 대변의 길이의 합은 십이 센, 십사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이 있어요. 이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저 세로는 모르니까 동그라미 센티미터라고 하면 가로가 오 센티미터, 세로가 동그라미 센티미터.
네 변의 길이 합이군요. 자, 네 변은, 자, 네 변은 한 변 한 변 더 해야 되는데 가로 하나, 세로 하나. 똑같은 게 또 있죠? 가로 하나, 세로 하나. 가로, 세로를 두 번 더하는 건요. 자, 가로, 세로 더하고 가로, 세로 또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으니까 더해서 십사가 되는군요. 그러면 이 절반은 얼마가 돼야 될까요? 두 번 더해서 합이 십사가 돼야 되니까 두 번 더해서 합이 십사가 돼야 되니까 절반 이 얼마 십사, 십사 나누기 이죠. 이, 칠에 십사. 절반은 칠이 되겠네요. 따라서 칠이 되니까 세로는 얼마? 오 더하기 동글이 칠이니까 바로 동글은 이가 되죠. 자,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어, 그림이니까 그림으로 이렇게 쉽게 풀 수, 풀 수 있죠. 자, 그런데 굳이 식을 쓴다면 가로 더하기 세로의 합, 가로와 세로의 합, 오 더하기 동글, 가로와 세로의 합이 바로 가로 두 쌍의, 두 쌍의 합이 십사니까 두 번 더한 거니까 십사 나누기 이가 되겠죠. 따라서 칠, 일이 돼야 되죠. 따라서 동글은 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육 번 볼까요? 자, 길이가 칠십이 센티미터인 색테이프를 같은 길이로 일곱 번 잘랐어요. 자, 자른 색테이프의 한 도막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자, 색테이프가 있네요. 길게 자, 칠십이 센티미터짜리가 있는데요. 같은 길이로 일곱 번 잘랐어요. 자, 일곱 번 자르면 몇 도막? 자, 친구들이 급하게 하지 말고 그 친구들은 규칙을 찾기 전에 계산 들어가면 잘못된 규칙 아니면 규칙도 없이 계산해서 실수할 수 있으니까 항상 규칙을 먼저 찾고 하는 게 좋겠죠. 자, 어, 색테이프가 있는데 한 번 자르면 몇 도막인가요? 두 도막이 되죠. 한 번 자르면 자른 횟수가 일, 한 번 자르면 두 도막. 그럼 한 번 자르고 한 번 자르고 두 번 자르면 자, 도막수는 몇인가요? 세 도막 이렇게 되죠. 두 번 자르면 세 도막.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자르면 도막수는 몇 도막이죠? 그렇죠. 네 도막 이렇게 되죠. 자, 세 번 자르면 네 도막. 어, 규칙 나왔네요.
자, 그러면 네모 번 잘라면 몇 도막일까요? 한 번 자르면 두 도막, 두 번 자르면 세 도막, 세 번 자르면 네 도막. 자, 세 번에서 규칙 나왔죠? 어떤 규칙인가요? 자른 횟수보다 도막수가 하나가 더 많아요. 네모 번 잘랐네. 한 번 더 많아서 네모 더하기 일 도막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일곱 번 잘랐네요. 몇 도막 생기나요? 칠 더하기 일, 여덟 도막 이렇게 생기겠죠. 여덟 도막. 자, 그러면 도막수는 여덟 도막이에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 잘라서 여덟 도막이에요. 그러면 한 도막은 몇 센티미터 이런 거죠. 따라서 한 도막이 동그라미 센티미터라면 동그라미가 몇 개? 여덟 개. 동그라미를 여덟 번 다 해야 되죠. 동그라미 곱하기 팔은 칠십이. 자, 곱해지는 수를 찾는 게 바로 나눗셈이죠. 거꾸로 하는, 곱셈을 거꾸로 하는 거죠. 칠십이 나누기 팔. 물론 곱셈에서 답이 나왔는데 우리가 나눗셈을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나눗셈으로도 이렇게 문제마다 표현하고 있는 거죠. 팔 얼마 칠십이, 팔, 구, 칠십이. 칠십이 나누기 팔의 몫도 마찬가지. 팔 얼마 칠십이, 팔씩 뺍니다. 몇 번 만에 뺄까? 반복된 뺄셈이 나눗셈의 의미니까. 팔, 구, 칠십이. 칠십이를 팔씩 빼면 자, 아홉 번 만에 빼네요. 뭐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칠십이 나누기 팔은 구. 이렇게 나눗셈 기호로 표현할 수도 있다. 자, 그러나 답을 구할 때는 굳이 나눗셈 기호 필요 없이 곱셈으로 찾는 거죠. 팔 얼마 칠십이, 팔, 구, 칠십이. 자, 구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칠 번도 볼까요? 길이가 삼십육 센티미터짜리 색테이프를 육 센티미터씩 자르려고 합니다. 몇 번 잘라야 될까요? 자, 몇 번? 도막수가 아니에요. 자, 자른 횟수에 대하여, 자른 횟수에 대하여 도막수의 관계를 친구들이 육 번에서 했는데 꼭 규칙을 숙지하고 잘 알고 있어야 되죠. 한 번 자르면 두 도막, 한 번 자르면 두 도막, 두 번 자르면 두 번 자르면 세 도막. 이해되겠죠? 방금 했기 때문에도 쉽게 알 수 있죠? 한 번 더. 규칙은 최소 세 번. 세 번 자르면 네 도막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몇, 자, 도막수가 하고 도막수하고 자른 횟수인데 네모 도막 그럼 몇 번 잘라야 되나요? 자, 두 도막이면 한 번 자르면 두 도막, 두 번 자르면 세 도막, 세 번 자르면 네 도막이니까 도막수에서 자른 횟수는 거꾸로. 자, 두 도막 나왔네. 일 빼야죠. 한 번 잘랐군요. 세 도막 나왔네. 일 빼야 되겠죠? 일이 적죠. 두 번 잘랐네요. 네 도막 나왔네요. 세 번 잘랐군요. 몇 번 잘라야 될까요? 도막수에서 일을 빼야 되겠군요. 규칙을 먼저 친구들이 확실하게 찾아주고 규칙을 적용하는 게 수학의 문제풀이 방법이죠. 자, 규칙을 꼭 확인하고 문제풀이. 자, 그러면 삼십육 센티미터인데요. 육 센티미터씩, 육 센티미터씩, 자, 몇 도막이 나올까죠? 자, 그러면 삼십육 센티미터인데요. 육 센티미터씩, 육 센티미터씩 몇 도막? 자, 육 센티미터씩, 육 센티미터씩 몇 도막 이러냐 이거죠? 그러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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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씩 몇 번 더해서 될까 이런 얘기죠. 또는 삼십육을 육씩 반복해서 빼가는군요. 자, 반복된 뺄셈이 바로 나눗셈이죠. 몫은 얼마일까요? 육, 육에 삼십육, 여섯 번 만에 빼는 거죠. 또는 육씩 빼면, 자, 삼십육은 육씩 빼면 몇 번 만에 뺄까지만, 자, 육, 육, 육 몇 번 더해서 삼십육, 반복된 덧셈 얼마든지 곱셈으로도 풀 수 있다. 육, 육에 삼십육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여섯 도막이죠. 여섯 도막. 육씩, 육씩, 육씩. 자, 육씩 여섯 번. 여섯 도막. 여섯 도막이 나오니까 몇 번 잘랐나요? 다섯 번 잘라야 되겠죠? 자, 다섯 번 자릅니다. 자, 이렇게 자른 횟수와 도막수 관계를 먼저 규칙을 확실하게 찾아주고 그리고 문제에 정확하게 답을 구해야 되는 거 이렇게 확인해 보았습니다.